오늘 교육은 녹색 제품 구매 촉진에 관한 법률과 관련 조례에서.
강남구가 아카데미 교육장에서 녹색제품 구매 활성화를 위해 지난 4일 물품 담당 및 다량 조달 구매 업무 관련 팀장 및 담당 70여 명을 대상으로 녹색제품 구매 촉진 교육을 실시했습니다.
하는 서울권 순회교육에 한 번쯤 참석하시면 더 좋을 것 같고요. 저희는 이제 순회교육에서는 보통 2회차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본다면 조금 심각한 상황임을 알 수 있습니다.
이번 교육은 녹색제품 구매 촉진에 관한 법률에서 공공기관의 녹색제품 구매를 의무화하고 있는 시점에 구매율을 높이기 위해 실시했습니다.
그리고 작년 2018년 지구 사고 영향, 그렇기 때문에 실제로 한 호텔 같은 경우는 기존에 있던 전구, 컴퓨터, 에어컨디셔너, 점토벽돌, 시각장애인용 점자블록, 카스토퍼, 차성 규정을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자원순환산업진흥협회 전문연구원 이지영 강사가 녹색제품 의무구매 제도 소개 및 녹색제품 인증 현황, 녹색제품 정보 시스템 활용 및 녹색장터 이용 방법 등에 대해 강의를 진행했습니다.
상반기 3회, 하반기 11회로 있기 때문에 너무 품질적인 면에서 걱정을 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녹색제품은 동일 용도의 다른 제품에 비해 자원 절약에 기여하고 환경오염을 줄일 수 있는 제품인데요.
이건 담당 부서만이 아니라 사업부서, 특히 건설 구매 촉진에 관한 법률입니다. 저희는 약칭으로 녹색진흥법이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또한 사용 단계에서 환경오염을 최소화하고 환경복원 비용을 절감, 사회적 비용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이 6초를 보시면은 녹색제품 구매 적용 범위가 있습니다. 적용 범위에 아무래도 건설공사 같은 경우는 단가가 크다 보니까 물론 이제 실생활에서
이번 교육을 통해 담당 공무원이 녹색 제품의 구매 실적을 높이는 소중한 시간이 되었고 공공기관의 녹색 제품 구매는 구민들의 녹색 소비 문화 정착으로 이어지는 본보기가 될 것입니다.
상용 제품 완전히 인증을 부여하고 있습니다. 환경 기준 같은 경우는 제조, 유통, 사용, 폐기는 제품의 전체적인 과정에서 환경성을 고려하고 있고요.
구민들도 녹색 제품 적극 구매에 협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품질